<laughs> 꼼수라고 그래야 되나?
과태료 3천만 원. 아, 우리 망해요.
요즘 로또 청약, 로또 청약 하잖아요.
아, 네네.
그거 이상입니다. 능가합니다.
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뉴스에 속은 여러분들을 위한 부동산 썰전입니다. 오늘은 양지영 소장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저희 둘이 얘기를 털어볼 건데요.
네. 네. 네.
본 주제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엄청 쇼킹한 데이터가 나와서 그거 먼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네. 네.
6.17 대책이 나오고 나서 김포 집값 상승률이 와, 상승률이 전주 대비 100배 뛴 거죠.
네. 김포 상승률이 0.02%에서 1.88%예요. 이게 지금 김포하고 파주 두 군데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투자나 투기 수요들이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아, 그쵸.
서울하고 좀 가깝거나 안정적인 그 지역이 형성된 것 같은 이 김포를 완전히 돈이 몰려버린 거예요.
그쵸. 엄청난 풍선 효과. 이건 풍선 효과라고밖에 설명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건 풍선 이상이죠.
이번에 규제에 포함되지 않은 김포 이런 데가 좀 풍선 효과로 뜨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요번에 대책을 발표할 때 김포하고 파주를 뺀 게 엄청난 실수였다고 봐요, 저는.
세종 같은 경우도 엄청 뛰었잖아요.
세종도 0.98%에서 1.55%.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거든요, 세종은.
그러니까 이게 이 김포에 가려져 가지고
아, 그쵸. 지금 시점 기준으로 기사가 아직 안 나갔어요.
네.
김포 기사가 예상합니다.
네.
엄청 쏟아지지 않을까.
<laughs> 네. 풍선 효과로 기사 제목이 약할 것 같아요.
심각합니다. 서울은 좀 떨어졌죠.
네.
상승률이 0.07%에서 0.06%로 떨어졌고, 강북, 강남 다 어느 정도씩 상승세는 거의 없는 수준으로 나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한쪽으로 돈이 이 상승폭의 모든 수치가 한쪽으로 몰린 거라니까요.
그렇죠.
네.
또 다른 풍선 효과로 저희 언론에서 많이 지적했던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네.
여기도 분명히 구멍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풍선 효과가 하나는 터질 거다.
네. 네.
분명히 곧 규제 대상이 아닌 곳은 막 오를 거다 했는데, 리센츠가 정말
네. 네. 이거 여기네요. 요거 자료. 네.
미친 듯한 상승을 보였고요. 13평짜리가 있어요.
네.
강남 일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곳 중 유일한 소형 평형이거든요. 6.17 대책 나오고 나서 전세 낀 매물은 다 동이 났어요. 월세 낀 매물이라든지 좀 사기 꺼려지는 매물 빼고는 다 쓸어갔다고 그래요.
규제 빈틈이라는 게 지금 빈틈이 조금만 보이면은 완전히 몰려 들어가요, 자금이.
그렇죠.
단순하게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향후에 이곳에 오른 가격에 또 피해보는 사람들 또 얼마나 많을 거예요. 요즘 로또 청약, 로또 청약 하잖아요.
아, 네네.
그거 이상입니다. 능가합니다.
아, 그렇죠. 돈 넣고 돈 먹기잖아요.
네, 실수요자인데 뭐.
들어가기만 하면 오를 건 뻔하고.
네.
저는 깜짝 놀란 게 이 6.17 대책이 나오자마자 공인중개사분들을 취재해보니까 바로 전화가 왔대요.
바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그 투자자들이 빠른 거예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아, 구멍 있지. 18제곱미터 이하? 잠시 리센츠? 바로 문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정부에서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도 뭐 훌륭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긴 하지만 시장에 있는 이 머릿수를 생각해 보면 그 안에서 나오는
아, 그렇죠. 집단지성이랄까요.
아이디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 <laughs> 꼼수라고 해야 되나? 이런 그 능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구멍을 찾아가는 어떤 그런 후속 대책을 낸다고 하는데 또 일각에서는 벌써 후속 대책 얘기가 나오냐 하는데 뭐 고칠 게 있으면 빨리 고쳐야죠.
네. 네. 네.
다음 대책은 좀 더 완성도 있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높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정부나 이 정책을 그 방안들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좀 미숙한 부분이 있으면은 인정도 좀 하고 사과를 해야지 그 시장하고 갈등이 좀 덜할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 아쉬운 거는 이제 뭐 집값이 많이 상승을 했다 이런 보도가 나올 때 바로 해명 자료가 나왔는데 이제 문정부 때 뭐 집값이 52%가 올랐다 이러면서 이제 경실련에서 발표가 나오니까 그게 크게 이슈화됐고 거기에 대해서 해명 자료도 바로 나왔잖아요.
음. 아, 예, 예, 네. 네. 네.
근데 뭐 국토부의 입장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KB 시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좀 과대 측정되는 경향이 있으니 14% 정도밖에 안 된다 라고 하지만 이거는 조금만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아, 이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 해명은 아니었어요.
네. 네.
저는 뭐 같은 공인 통계인 한국감정원이 낸 자료를 기준으로 봤을 때도 실거래가 기준으로 봤을 때나 아니면 뭐 평균 아파트 값으로 봤을 때나 상승률이 14%가 오히려 과소 측정된 거지 해명 자료가 더 분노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시장에서 누가 14% 올랐다고 체감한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 한국감정원에서 나온 그 실거래가를 토대로 해도 오름폭이 한 45% 정도 돼요.
네.
이 14%하고 52%는 너무 괴리감이 너무 큽니다.
갭이 너무 크잖아요. 이런 해명 자료는 저는 투자로 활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조롱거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분노하게 돼요.
분노한다니까요.
아, 이 국가의 진단이라는 게 이런 건가?
음.
무주택자가 느끼는 이런 절망감을 아, 이 정도로밖에 <laughs> 이해를 하지 못하나? 이런 실망이 큰 해명 자료이기도 했고, 딱히 저는 뭐 아마 다른 기자분들이 많이 비판 기사를 써주셨기 때문에 저는 쓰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뭐 최근 뉴스는 여기까지 점검을 하고요.
네.
저희 원래 본 주제가 있는데 본 주제보다 이거를 더 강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네. 한 주 더 뜨겁게 이어집니다. 제가 볼 땐.
아, 그렇죠. 아, 예언하시는 건가요?
네. 네, 예언합니다.
<laughs> 김포는 아마 이거는 예언도 필요 없고 김포는 바로 아마 규제 지역으로 <laughs> 지정될 거예요.
네. 네.
100배 하면은 아, 이건 정부가 바로 지정할 겁니다.
네.
오늘 <laughs> 메인 주제는요.
네.
과태료 3천만 원. 아, 우리 망해요. 뿔난 주택임대사업자들입니다.
네.
아, 좀 자꾸 연기를 하게 되는데.
네. 아이고, 연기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도 <laughs> 처음보다.
아, 그래요? 좀 주택임대사업자분들이 최대 3천만 원의 과태료를 맞게 됐어요.
네. 네.
그게 2년 전까지만 해도 정부가 굉장히 장려를 했던 사업자들이잖아요.
네.
사실 집값 상승의 어떤 주역으로, 주 타겟으로 좀 규제를 많이 맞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아예 임대 조건을 전수조사해가지고 법률상 위배된 게 있으면 과태료를 매기겠다, 이렇게까지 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해가지고
양식하고 거기서 이제 세금 내고 과태료 물고.
그러니까요.
지금까지 관련법이 상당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바뀐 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과태료를 물어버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1,000만 원에 60만 원 정도 하는 월세를 살고 있다가 가끔 보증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좀 줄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보증금을 좀 늘리고 월세를 좀 낮추고 싶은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증금 500만 원 깎고 65만 원으로 올리면은 이게 인상률이 5.26%가 되는 거예요.
아, 소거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그리고 이거 보증금을 만약에 6천만 원짜리 보증금을 1,000에 40만 원으로 그러면 인상률이 104%가 돼요.
이제 월세로 바꾸면. 아, 이게 그러니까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그런 인상률하고 이게 또 정부가 계산하는 인상률이 좀 달라서 발생하는 문제가 가장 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는 그거보다도 제일 좀 중요했던 게 그 자료 같은 게 명시가 잘 안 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취재력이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이런 거는.
아, 그럼 뭐 이게 주택임대사업자 관련 법률, 그러니까 연 5% 이상 증액을 하면 안 된다, 임대료 증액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규정이 나오고 나서 이게 2012년인가 그럴 거예요.
예.
그러니까 2013년이나 2015년쯤에는 임대사업자분들한테 안내가 됐었어야죠. 이렇게 안내해주는 그 폼이 있어요.
네.
뭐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전혀 안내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2015년에도 주택임대사업자분들한테 안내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이 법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주의해라.
네.
만약에 이걸 제대로 알았다면 뭐 임대료 뭐 월세 2, 3만 원 더 받으려고 사실 뭐 500만 원, 300만, 3천만 원 과태료를 받을 일을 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지 않죠. 예. 예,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과태료 같은 경우도 상당히 높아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번에 과태료 규정이 강화됐죠.
예, 강화가 됐으니까 더 시장에서 혼란을 갖고 계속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한 이런 보도자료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대응을 하면서 <laughs> 제가 핸드폰 바탕화면에 당분간은 가족사진 말고 임대사업자를 바탕화면에 하고 다녀라 라고 할 정도였단 말이에요.
아, 아, 아.
근데 그 분들마저도 이런 내용들은 잘 숙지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취재를 해보니까 지금 임대사업자분들이 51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 절반 정도가 과태료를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와, 크다.
그러니까 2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관련법을 지키지 못했다면 그거는 안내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네. 아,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예.
네.
대한민국의 <laughs> 20몇만이
네, 좀 정부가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청와대 그 게시판에 20만 넘으면 보통 답변 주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이 최근에는 주택임대사업자 협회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안내나 이런 것들 좀 인정을 하고 일정 부분은 그 부동산 시장에 좀 사과도 기본적으로 해야지 이런 갈등폭이 덜하지, 이런 단체 행동이 나오고 점점 이런 단체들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대응하기는 힘들어요. 지금 정부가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도 다음도 계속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점점 이런 단체가 생기면 생길수록
그럼 그거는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2017년 12월 정도였을 건데 그때 주택임대사업자 육성 정책이 나왔다가
네,
그 이후에 9.13 대책, 12.16 대책, 임차인 보호 강화 대책, 이번에 6.17 대책까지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거의 다 몰수가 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런 조치는 필요한 조치였을까요? 아니면 정책 실수가 있었다는 고 해도 좀 과한 조치였다고 보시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임대사업자 정책이 자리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서울에 일관되게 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런 인센티브가 조금 과도했다라는 평가들이 많잖아요.
좀 일관되게 자리를 잡아야
그러니까 처음에 그 여러 가지 인센티브도 수위를 약간 조절만 잘 했다라면은 이런 문제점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네.
근데 이거는 완전히 엄청난 혜택을 줬다가 또 혜택을 뺏어버리니까.
네, 여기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저희 주택임대사업자 <laughs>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 김포가 너무 세가지고 다 묻힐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뵈니까요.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원래 변호사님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사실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전화한다고 얘기를 미리 못했거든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해봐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진짜 실화입니다. <laughs> 진짜
아, 쿠키 영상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싫어. 거절당한 띠디디디 이렇게.
아니야, 이분 좀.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아.
잠시 후에.
<laughs>